네, 할렐루야. 네, 귀한 목사님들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뵙는 것 같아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우장로님 잠깐 소개하자면 우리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저희 교회 전도왕이고 이분이 엄청 바쁘신 분이에요. 약 한 달 전까지도 한국에서 쭉 순회하면서 연약한 교회를 돌보고 사역하고 미국 온 지 이제 시차가 조금 이제 회복될 찰나에 이렇게 오셨습니다. 그래서 원래 강의는 1시간 반 정도 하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 스케줄이 많다고 그러시니까 한 15분 정도 하시는데 우리 우장한 장로님, 영생교회 원로 장로님이시고 이분 별명이 우장창 장로님입니다. 이분만 만나면 다 깨져요.